자, 여기는 여기 끝이고, 이쪽으로 가서 저쪽으로 또 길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저기. 다른 곳에 길 없고, 여기. 뭐야? 저 저장. 나가는 길인가? 아, 나가는 길인가 보다. 아, 맞네. 나가는 길이네. 잠시만. 내 말 어디지? 나 어디서 나왔니? 자, 여기 있었어. 그러면은 좀 더 뒤쪽으로 가야 되네. 여긴가? 아니지. 이쪽으로 길 따라가다 보면 말이 있겠죠? 저기 있다. 그리고 온 김에 그럼 여기도 가보자. 여기는 몰려나? 입구가 아몰 요새. 저기 있다. 아, 입구. 안녕하세요.
I'll end your miserable life.
초보 얼음 마법사? 아, 잠시만. 뭐야, 왜 이렇게 강력하지? 자, 일단 체력을 가득 차주고. 자, 여기서 저장해주고.
Never
초보 얼음 없어. 리디아 어딨어? 리디아 같이 가자. 리디아. 저 한 마리 더 있네? 야, 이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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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이렇게. 오, heal을 써? 됐어, 됐어, 됐어. 자, 체력, 나도 heal 써주고. 흑마법사 로브 이거 챙겨. Soul gem 챙겨주고. 저기 아직도 있어? 오, 잠시만, 잠시만.
I'll kill you if I have to.
리디아 빨리 죽여봐. 저 어디까지 도망가냐? 자, 둘이서 갈라져, 갈라져.
Here we go. Die.
뭐야 이거?
That it?
아!
That's your best! All you got?
마법에 너무 취약한데 나?
Belongs to the Nords!
자, 쟤 도망가게 놔두고. 자, 이 옆에 한 마리 있었죠? 저기 있다. 이렇게. 따하, nice. 이렇게 해주고. 자, 로브 이런 거 챙겨주고. 그렇지, 리디아 달려. 쟤 왜 자꾸 도망치냐? 아, 체력이 없었구나 너. 자, 챙겨주고. 짐이 너무 무겁다고.
Still here. I am sworn to carry your burdens.
자, 좀 들고 가. 이거를 자, 이런 거 좀 주면 되겠지?
You lead, I'll follow.
근데 마법사 너무 강력한데? 자, 너네도 가려다가 죽었구나. 마법사 뚫을 수 있으려나? 가보자 일단. 입구가 여긴가? 여기겠지? 암몰 요새. 저기 있다.
What was that?
한 대 때려주고 죽여주고. 여기 또 있어, 또 있어. 리디아, 너가 막으면 안 되지. 때려주고. 또 어딨어?
I'll kill you if I have to.
자, 체력 채워주고. 오, 뛰어. 따하, nice. 좋구요. 세 마리. 로브 챙겨주고. 화염소금. 여기 다 정리하고 여기서 또 잠 좀 자다 가야겠다. 빵 좋구요. 파는 놔두고. 뭐야, 여기 아니야? 여긴 그냥 2층? 뭐야, 한 명 더 있네?
Never should have come here.
리디아 빨리 와야 돼. Nice, 좋구요. 너네 뭐하고 있었냐? 안에 좀 뒤져보자. 안에 뭐 나오나? 어? 나 어디로 나왔지? 아, 이쪽으로 나왔다. 여기 있다. 자, 여기서 여기는 다 뒤졌고, 이쪽으로 가면은 책. 마법부여 좋고요. 자, 여기서 자, 이런 거 챙겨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아까 갈아버릴 거 있었죠? 갈아버릴 거.
I've got your back.
줘봐.
How can I serve you, my Thane?
일단 이런 걸 다 받아. 다 받고, 자, 이렇게 하고,
Lead on.
중급 화염저항 내가 끼우는 거고, 이 체력 하급 증가도 내가 끼우는 거고. 이것만 이거밖에 없네? 레벨업 좋고요.
Still here. How can I serve you, my Thane?
자, 다시 돌려줘. 자, 여기 넣어두고.
Lead on.
자, 그러면 여기 다 돌았고, 위층에도 다 돌았고. 그럼 여기 끝이네? 아, 그럼 잠 좀 자고 가자, 그러면. 여기서 조금 있으면 아침이니까 아침까지만 자고. 레벨업 좋고요. 레벨업은 체력. 체력 찍어주고, 방어. 방어 26이야? 아직도 안 돼? 그러면은 여기 뭐 있을까? 함성 위력 증가. 강한 공격 시 함성 재사용 대기 시간 5초 감소. 사용 시 25% 확률로 함성의 재사용 대기 시간 즉시 초기화. 동포에 이걸로 가야 되는데. 매수. 공병가. 이거 아니면은 소매치기는 아직 레벨이 낮아서 안 되고, 골드 열쇠. 여기는 안 찍을 것 같고. 변화마법 38. 아, 이거 좀 이따 찍어. 2레벨만 더 올리면 되고.
그러면은 놔둬. 퍽 놔둬. 퍽 놔두고 밥 하나 먹어주고 갑시다. 자, 날도 밝았겠다. 나가면 되죠? 내 말, 잘했구만. 가자. 1이야. 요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가야 돼. 그렇지. 휩쓸어 갈 뻔했고. 그나마 나이스 39. 약골들 바로 쳐주고. 변화 레벨 하나만 더 올리면 된다. 거인이다. 거인 함부로 건드지 말고. 자, 맵만 찍어, 맵만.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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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빠져. 잠시만. 상자 혹시 가져가야 되니? 오, 상급 한손무기. 한손무기 공격력 30% 증가. 좋은데? 가자, 가자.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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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쟤 빨리 가면 괜찮죠? 오! 그렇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뒤져.
자, 어디까지 가야 되냐? 여기까지 가야 돼. 어, 뭐야, 용이다. 크롬뱅거 동굴. 여기 거미들 많은 곳인가? 여기 갔다 갈까? 여기 거미들 소굴인 것 같은데?
I've got a bad feeling.
자, 이리와. 자, 피해주고. 왜 이렇게 많아? 차례대로 와, 차례대로. 차례대로 한 방씩 그냥 때려줄 테니까. 뭐야. 길이 있다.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쟤? 자, 이리와, 이리와. 흡혈귀. 흡혈귀의 소굴이었구만, 여기. 잡았어. 금목걸이 좋구요. 오오오.
What are you doing? I'm going to enjoy this. Going to enjoy
죽어. 자, 이제 네 차례야. 자, 하, 나이스. 이상한 거 주웠어. 잠시만. 돌려줘, 이거. 돌려주고. 흡혈귀 방어구? 경갑 방어구? 여기 비밀 공간인가?
체력 채워주고. 뭐야, 여기? 여기 집이 있네? 지하에? 어, 뭐야. 잠금 해제 기술. 소울잼. 브레튼. 돈주머니 주워주고. 포션 이런 거 주워주고. 포션 주워주고. 뭐야, 여긴 진짜 이거밖에 없나? 또 있다. 없잖아, 이제. 할 수 있는 거. 환손무기, 이거. 그렇지, 이거.